네, 안녕하세요. 이대리 차량 설명서입니다. 오늘 GV70 운전석 자세 메모리 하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요. 이제 운전석 자세 메모리는 지금 저장한 포지션을, 시트 포지션을 저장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, 지금 이 포지션을 저장을 하고 싶다 그러면 세트 한번 누르고 1번 길게 누르면 1에 저장되었습니다 이렇게 뜨고요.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이 이렇게 탔어요. 시트를 조절 뒤로 쭉 갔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아까 저장했던 1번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변경하면서 이동이 됩니다. 이게 운전석 자세 메모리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네, 이상 이대리의 차량 설명서였습니다.